여기가? 여기 숙소예요?
천 원 입장료. 는 거북바위인데요.
물 갖고 왔어?
어, 물 줄게.
커피인데?
여기 올라오는 길이
에?
물 있다며.
엄청 가파릅니다.
커피 탄 건데.
네. 어, 여기가 별 높진 않지.
삼백팔십, 한 사 미터 정도.
네, 동산 정도의 높이인데 올라오는 게 아주 그냥 어.
수직이야.
아, 산이 너무 예쁘다. 어, 저기, 저기 위에. 아, 여기까지 올라왔는데도 감탄이 절로 나오네.
우리 저 능선 타고 저쪽으로, 저쪽으로 갈 거야. 능선 타고.
그래?
저쪽으로 갈 거야.
능선 타고?
저 위에 올라가면 수덕사가 저쪽으로 보여.
어, 어.
아주 작은 수덕사 자리.
야, 산이 되게 예쁘다 진짜.
그치?
와, 어, 예쁘다.
높, 어, 높이 치고. 산이 없어.
야, 첩첩산 중에 갇힌 느낌?
어떡하냐?
쬐끔 올라왔는데?
콩이라도 마셔.
어. 홍성군 흔들바위. 그리고 정상 직전. 아, 산이 진짜 재미나다. 여기 정상인 줄 알고 올라왔는데 최영장군 활터래요. 능선을 타고 아, 저쪽으로 넘어가요. 저쪽이 정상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어, 친구 중에 한 명이 힘들어해서 여기서 계곡 쪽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몰래 있다가. 그치? 너무 좋아.
어, 싹 올라온 거.
응. 찍어줘, 우리.
연두연두한 예당저수지 어죽집에 왔습니다.
맛있다, 맛있다.
옛날에는 그놈의 방에 있잖아.
이 view를 보면서 먹으니까 진짜 어죽, 어죽이 일 인분씩 그릇에 나오니까는 먹기 편할 것 같아.
음,
거기 서구에 갔을 때는
잠깐만. 내게 더 많어.
헐. <laughs>
<laughs> 어? 아, 맛있다.
맛있는 어죽을 먹어봅시다. 오, 어, 맛있겠다. 어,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이거.
스타일.
밥에 국수에 새우에
응.
한번 좀 이렇게 카메라에 담아야겠다 이건.
음, 맛있다.
어디 갔다가 여기 들려서 먹고 가.
어죽.
가까우니까 충청도.
아, 어떡해 어떡해. 맛있을 것 같아. 먹어야겠어.
느티나무?
나 여기 저장해놨어 지금 맛집으로.
가격도 착하고.
음.
시에 왔어?
네, 마셔.
몇 시에 일어났어?
나는 안 마셔.
음.
새벽같이 왔어? 그러면 그, 그, 치- 그 친구더러 태워다 달라고 그러지.
개포 막걸리야? 아, 내포 막걸리.
그 친구한테 태워다 달라고 그러지. 서울. 아, 자기 차 갖고 갔어?
오, 생막걸리다. 생막걸리야. 사월 십일부터 사월 이십오일까지.
아, 작정하고 자고 오려고 했?
막걸리, 생막걸리, 내포 막걸리. 어우, 너무 좋아.
미쳤지, 무슨 거.
자, 우리가 새우튀김을 시켰으므로 막걸리를 시켰는데 튀김은 아직 안 나왔고, 일단, 음.
아, 즐겁다, 친구들아. 에이.
음.
열무김치 잎사귀 좀 더 갖다 드릴게요.
네.
어머, 어머.
어머, 희한하게 나온다.
음,
아, 새우튀김 진짜 맛있겠다.
음, 맛있어.
아,
민물새우래?
음,
민물새우. 야, 이거 시키길 정말 잘했다.
맛있어, 맛있어.
하나 먹어보자.
먹어보자.
음, 간식으로 맥주 한 들어
양도 왜 이렇게 많냐?
맥주 한 잔.
음,
내가 그래서 아까 맥주 시키려고 했는데.
싸들고 가자.
근데 너가 나는 싸갖고 와라.
음, 음, 맛있다.
맛있어.
야, 차 안에서 먹어.
우리 신랑 좋아하는데 싸갈까?
그러니까 하나씩
근데 가면 눅눅해질 것 같아.
그치. 딱 이 상태가 좋지.
그래도 하나 포장해서 해봐.
음, 눅눅해질 것 같은데?
음, 맛있다.
감사합니다.
김치가 딱 맛있지 않아요?
네.
네. <laughs>
열무김치도 맛있고.
음, 맛있어. 아, 새우튀김 죽이는데? 나 새우 좋아하지도 않는데?
어.
그래.
김치 진짜 딱 맛있다.
음, 음,
열무김치. 어떻게 새우깡. 어, 맥주랑 먹어야 되는데.
맞네. 새우깡이네.
노래 생각나지 않아? 손이 가요, 손이 가.
그러네.
<laughs> 계속 먹게 돼. 또 얘가 쬐끄마니까.
음, 음,
새우를 이런 식으로 튀기네, 그지?
나 갑자기 숟가락으로 퍼먹고 싶은 충동이. <laughs>
맛있다.
음, 민물새우튀김. 아우, 별미다, 별미.
너무 좋아해.
진짜 별미다.
이런 거 좋아하지.
음,
아, 다행이야.
너무 좋지.
그리고 또 먹는 것도 다 웬만큼 다 맞아서 놀러 다니는 것도 편한 거야.
음, 맞아. 우리는 먹는 거 취향도 잘 맞는 것 같아.
나.
자라난 환경이 비슷해서.
우리 편하게 먹으라고 다 빠졌네.
그러게.
맛있어. 좋다. 가성비 good.
어.
이 멋진 view에.
그러니까 산에 딱 갔다가 이건 딱 먹으면 아주 딱 좋아.
응.
음.
그러네, 호수랑.
어, 어.
음. 자, 영상은 여기까지.